그래서 compare or comparison 이고요, right? 그럼 compare는 비교하는 거죠. 일반적으로 약간 비슷한 걸 비교하는 편이에요. 그의 반대요. contrast는 뭐게요, 그러면? 비교와 대조죠. 그래서 in contrast라는 것은 그에 반해서라는 뜻이에요. 괜찮습니까? Right? 그래서 같이 통으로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Compare and contrast. 비교, 대조. 그죠? 자, 그러면 국문으로 뭐라고 돼 있냐면 그와 반대로, 그에 반해서 그대로 써주시면 되겠죠? In contrast 하고 컴마 때리고 ly가 붙었으니까 부사겠죠? 그죠? 근데 care라는 게 뭐죠? 일단 돌보다도 되죠. 그죠? 보살피다. 근데 be careful 할 때 care는 뭐죠? 조심해라. 그죠? 주의 뭐 이런 거죠. 근데 I care for you. 신경 쓰다, 뭐 배려하다, 뭐 그죠? 관심을 가지다. 좀 다양하죠. 그죠? 그래서 care라는 건 명사, 동사 둘 다 되는데 그러면 careful은 품사가 뭐죠? 아니요. ly가 붙어야 부사니까 형용사겠죠. 다시 한번 A L, I B L E, A B L E, O U S, F U L 뭐 이런 애들 다 형용사라고 했었죠. 형용사에다가 보통 ly를 붙이면 부사가, 부사가 되는 경우가 많죠. 그죠? 그래서 뜻은 꼼꼼히, 뭐 주의 깊게, 신중하게, 기타 등등이 있는데 그는 그는 문을 신중하게 아니면 조심스럽게 열었다. 그 he죠. 그 다음에 열었다. Opened. 문. The door. 어떻게? Carefully. Done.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그죠? Assess는 좀 기억이 안 나실 수 있어요.
어,
However, 아까 했던 단어 중에 value가 들어가는 평가 뭐 있었죠?
evaluate.
Evaluate. or 명사는 evaluation, right? 걔랑 똑같아요. Assess는 평가다.
평가.
Assess, evaluate, right? 뭐 test, 기타 등등. 그 다음에 지금 있는 단어가 excess입니다. 이것도 명사고 여기까지는, right? 지나치다, 과도하다, 초과하다, too much라고 보시면 돼요.
음,
근데 여기다가 아이브이를 붙이면 I V E, A L, O U S, I B L E, A B L E 형용사가 된다 그랬었죠? 그러면 과도한이 되겠죠. Excessive는, right? 에이엘로 끝났잖아요. 그럼 final은 품사가 뭐죠? 에이엘로 끝나면
진짜
<laughs> 형용사죠.
이거나.
그러면 형용사가 꾸며줄 수 있는 건 하나밖에 없잖아요. 명사잖아요. So you're gonna look for a 명사를 찾아야 되는데 뭐 몇 개 있지만 어찌됐든 outcome이 되고, 그럼 현호 어떻게 이거를 해석하면 될까요?
음, 우리는 마지막 결과를 듣기를 기다린다.
와우! 완벽하셨습니다.